가문비나무의 노래. 노래하는 나무를 찾아서. 옛 사람들은 노래하는 나무를 찾아낼 줄 알았습니다. 예부터 대대로 바이올린을 만들어 온 가문에는 그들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들의 선조는 산속 계곡에서 나무들을 뗏목으로 날랐습니다. 그러다 물살 센 곳에 이르면 나무 둥치들이 서로 부딪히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고 합니다. 뗏목 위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던 나무 중 몇몇은 청명한 소리로 울렸고, 바이올린 제작자들은 그 소리를 듣고 좋은 바이올린이 될 만한 나무들을 가려냈습니다. 노래하는 나무가 될 만한 재목은 일만 그루 중 한 그루가 될까 말까 합니다. 숲에서 노래하는 나무를 찾는 일은 인내가 필요한 모험입니다. 망치의 뭉툭한 쪽으로 나무 둥치를 톡톡 두드리며 진동을 느끼고 나무의 울림을 듣기를 얼마나 많이 반복했던지요. 온 마음을 기울여 바이올린으로 탄생할 만한 나무를 찾았을 때 바이올린 제작자의 가슴은 높이 뜁니다. 수없는 시도 끝에 종소리와 같은 울림을 가진 나무를 발견했을 즈음 몸은 벌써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숲에서 돌아 나오는 마음만은 더없이 가볍고 기쁩니다. 울림이 좋은 바이올린 재목을 찾는데 이렇게 큰 수고를 들여야 한다면 울림 있는 삶을 사는 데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할까요? 삶은 순례의 길입니다. 공간을 여는 울림.
바이올린 소리를 들으며 인간 영혼의 음색을 생각해 봅니다. 바이올린이 내는 좋은 음의 비결은 모순에 있습니다. 모순이 울림에 입체감을 불어넣거든요. 매력적인 음은 언제나 여러 가지 요소를 지닙니다. 여러 요소를 품지 않은 울림은 단조롭습니다. 조절 가능한 여러 요소가 한데 있을 때 음은 비로소 활기를 얻고 매력을 발산합니다. 다양한 음을 빚어낼 가능성이야말로 좋은 바이올린의 가장 중요한 시금석입니다. 좋은 울림은 입체적입니다. 좋은 음은 공간을 엽니다. 내가 작업실에서 다루어 본 바이올린 중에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천칠백이십일 년에 제작된 스트라디바리우스였습니다. 그 바이올린은 절제된 소리에 명확한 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입체적 울림으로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열정적이지만 날카롭지 않은 음, 쿰쿰한 지하실처럼 잦아들면서도 끝까지 분간할 수 있는 음. 이런 바이올린은 거친 음을 내도 조잡해지지 않으며 높은 음을 내도 천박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달콤하고 감각적이지요. 피아니시모는 부드러우면서도 숨이 막힐 것 같고 포르티시모는 외치는 동시에 속삭입니다. 이 같은 모순은 깨지지 않습니다. 울림의 매력은 바로 이런 모순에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 우리는 평생 하느님의 사랑을 알아가고 그 신비 속으로 깊이 자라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자기 소명을 찾는 동시에 사랑받는 사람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기가 사랑받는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구걸하듯 행동하지 않습니다. 솔직하고 자신 있게 자신을 표현합니다. 잘한 일이 있고 자랑거리가 있을 때만 당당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곤궁과 필요까지 거리낌 없이 내보입니다. 사랑받고 있음을 스스로 아는 까닭입니다. 누구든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 가운데 서 있으면 스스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받고 있음을 아는 사람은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에 오직 사랑받고 있음을 알 때만 우리는 본연의 모습으로 설 수 있습니다. 사랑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주변 세계에 늘 자기를 증명하려 합니다. 자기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보여주려고 하지요. 하지만 그렇게 끝없이 자기를 증명하는 일은 결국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까지 망치고 맙니다. 사랑의 위로를 모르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는 사람은 늘 허기집니다. 그런 허기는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삶을 위로하고 의미를 부여해주는 별이 꺼지면 영혼의 블랙홀만 남습니다. 자기증명, 욕심, 걱정, 의무, 두려움은 모든 것을 삼키고도 만족을 모르는 블랙홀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평화와 안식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흔히 더 많이 일하고 더 많이 노력하고 불만족스러운 것을 더 많이 해결하면 더 행복하고 평온한 삶이 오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번번이 자기를 증명하고자 뼈아픈 노력을 기울이는 삶은 허기만 더합니다. 만족을 모르는 공허감이라는 탐욕스러운 지방세포를 키울 뿐이지요. 오직 사랑받는 사람만이 안식을 누립니다. 사랑받는 사람만이 자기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는 사람입니까?
울타리를 넘어. 우리는 자꾸 우리의 좁은 신앙에 울타리를 칩니다. 우리 눈에 참되고 가치 있게 보이는 것을 보호하고자 선을 긋는 것이지요. 마치 그것이 복된 땅이라도 되는 듯 우리의 조막만한 정신적 테두리로 지키려 합니다. 그러다가 우리는 끼리끼리 정형화된 생각에 갇힙니다. 이런 생각이 병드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자기 생각만이 옳다고 믿으며 그 생각을 강요하는 단순 무지한 공간에서는 거룩함이 숨쉴 수 없습니다. 끼리끼리 뭉치는 정신은 그 가운데 있는 선조차 병들게 합니다. 하느님은 그 어떤 무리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의 만남, 다른 공동체와의 만남, 다른 믿음과의 만남, 다른 경험과 다른 확신과의 만남은 바로 하느님과의 만남입니다. 마음을 넓혀 자기를 넘어섰을 때 우리는 종종 그곳에서 자기를 치유하는 진리를 발견하고 놀랍니다. 숨어있던 곳을 떠나. 하느님은 우리에게 너는 어디에 있느냐 하고 묻는 듯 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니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하느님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묻는 것일까요? 아마도 이는 너는 지금 어디쯤 왔느냐? 내게 준 모든 해와 날이 지나갔다. 너는 그동안 너의 세계에서 얼마만큼 나아갔느냐 하는 물음이 아닐까요? 하느님이 우리에게 준 것들로 우리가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묻는 것이 아닐까요?
하느님 앞에 설 용기가 없다면 우리는 믿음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삶에 대한 책임을 회피한다면 우리는 하느님을 찾을 수 없습니다. 너는 어디에 있느냐는 질문 앞에서 우리는 피하지 말고 하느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느님을 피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부조리에 얽매이게 됩니다. 하느님을 만난다는 것은 숨어있던 곳을 떠나 오래전에 이미 깨달은 진리 앞에 마주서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발견하는 것은 허심탄회한 마음으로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이 옳습니다. 하는 것입니다.